힘내, 라라! 조금만 더!
와, 줄 엄청 잘 늘어나네.
버그 아이가?
뭐, 아, 내보고 하라고? <laughs> 어?
어? 연출이야? 아,
죽은 거네. <laughs>
우와.
나 연출인 줄 알았다. 어디로 뛰라고 그러면? 이누네코 유튜브.
오른쪽으로 가보고.
아, 더 위로 올라가서 해야 했네.
아,
정상 정복. 어?
전하, 해냈어요. 유적이 보여요.
보면 뭐하노? 전혀 다른 산인데?
와우. 연출이야, 이거. 연출이야. 우와, 우와.
잡았다고! 라라!
기절을 안 하네.
네.
이명들림.
내가 끌어올려줄게!
저기!
난 여기까지예요. 이 줄을 끊고 혼자서 <laughs> 유적을 찾아내.
저쪽이요! 빨리! 저쪽으로 흔들어줘요!
아, 진짜 무책임하다. 내가 흔들어야 되네? 뭘 흔들어줘, 씨.
와우.
한 번만 더. 씨. 카. 아.
베트로.
으아! 으아! <laughs> 어?
연출이야?
<laughs> 오, 오, 눈, 어우.
어우,
놀라워.
와, 반피씨 하고 딱 나온 느낌이었다.
아빠가 이걸 봤어야 했는데.
반피.
잠시만.
선지자와 그의 추종자들을 끈질기게 쫓았으며 마침내 숨겨진 오아시스에서 서로 충돌했다.
음, 벽에 한번 손대고 한 번 더 뛸 수 있구나.
어, 실제로 가능? 현실에서?
되지 않겠나?
<laughs> 그래?
이 단 줄넘기도 하는데 이 단 점프 못하겠네. 아, 내가 움직여야 돼 또.
예.
오, 어, 꺼진다.
젠장, 제발.
아니, 그냥, 니 소리 때문에 놀랬다, 야.
어.
원래 이런 게임이 아닌데 말이야.
아니, 아까는 없었잖아. 이 차 센서! 어?
오,
으. 아, 내 발을 자르는 게 아니구나. 와, 머드 축제! 우와!
어, 뭐, 어, 그렇지.
우씨, 야, 에임을 이상하게 갖다 주, 가, 가, 갖다, 가, 가. 으아, 이 에임 왜 이래 빠른데? <laughs> 잠시만.
어,
오케이, 양호해. 달려가. 에이케이인데, 쟤네는, 어? 왜 죽었어? 쟤네는 조정관 안정을 풀어야 하잖아요. 이렇게 놔두면 얼어 죽는지 보고 싶은데.
이야, 니, 씨. 빨리 짱이다. 툼레이더는.
<gasps> 얘 심지어 좀 싸우다 오는데?
왜? 역전이네? 오,
근데 맞았다. 어?
간만에.
어?
우와, 맛있는 저녁이 되었어요.
어? 어쩌라고! <laughs>
어, 뭐, 뭐, 뭐지? 개 뛰어, 이거 개 뛰어, 개 뛰어, 개 뛰어, 개 뛰어. 개 뛰어, 그냥 개 뛰어. 아니, 이렇게 잘 죽는 것도 처음 본다. <laughs> 이렇게 잘 죽는 것도 처음 본다, 툼레이더.
아니, 눈.
아니, 근데 그렇게 잘 죽는 게임이 아닌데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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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차! 눈을 찔러, 눈을 찔러!
오,
한 대 더, 한 대 더. 어, 가죽 해야지. 뭐해? 어? 뭐 어쩌라고. 안 알려주는데? 시발 몰라. 내 알아서 할 거야.
곰이랑 맞짱 떠봤습니다.
공격! 어?
어,
이게 왜 이리 어려운데?
아니다. 그런 게임이 아니다, 원래.
<laughs> 하! 아, 타이밍 맞춰서 눌러라고. 빨리 누르면 안 되네.
여기 연쇄살인마인데?
핫! 차!
오, 손캐기.
어, 또 죽겠는데?
어,
어, 안 내려오네.
아깝다.
그러니까 곰가죽 얻어야 되는데.
가지고 얻을 수 있었는데.
주마등! 좆됐다.
더 빠른걸?
그가 죽기 전에 보인다는 거야.
같은 녀석.
어, 사천이만 오백 가지의 생각이 한 번에 들어온다고.
아주 중요한 모험이지.
진짜가.
내가 아빠 조수가 돼서 도와줄게.
난 모르지.
오, 정말?
어,
우리 딸이 옆에 있으면 참 든든하겠네.
난 안 찍어봤는데.
그런데 위험하단다.
헤비 함 테스트해도
안 된다. 생각 많이 하는 거 싫어한다.
가기 전에 이제 내가 했던 말을 딱 떠올리면서 이제 내한테 카톡
넌 언젠가 세상을
이제 그 사만 이천 가지, 사만 이천 가지 생각 중 하나네,
하나 남기는 거지. 몇 갠지.
아빠라는 게 자랑스럽겠지.
그게 이제. 어. 야, 안 춥나, 저거. 물.
잠시만, 숨 딸리는데?
와.
숨 딸리는데? 숨 딸리는데? 내가 요즘 격투맨 바키를 보고 있거든.
그 존나 괴랄하던데.
그거는 막 이천 미터 밑에서도 헤엄쳐가지고 수십 이천 미터.
몇 미터? 할 말이 없다, 야. <laughs> 내가 수십 이천 미터는 할 말이 없다.
영상 끝났다. 롯데꾸는 나에게 힘이 된다. 요.